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1,365명으로 월요일 기준으로 일주일 만에 다시 역대 최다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4차 대유행이 시작되면서 확진자 수는 3주째 네 자릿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감염 경로를 보면 지역 발생이 1,276명, 해외 유입이 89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수도권 환자가 771명으로 국내 확진자의 60.4%를 차지했습니다. 비수도권은 505명으로 확진자 비중이 40%에 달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전시와 김해, 양양은 4단계, 그 밖의 비수도권 지역은 오늘부터 3단계로 일괄 격상됐습니다. 카페, 식당 등 일부 다중이용시설의 운영 시간은 밤 10시까지로 제한되고 사적 모임도 4명까지만 가능합니다. 정부는 또 오는 30일부터 거리두기 3단계에서는 백화점과 대형마트의 출입명부 관리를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50대 후반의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서 백신 1차 접종자는 어제 하루 61만 7천여 명 늘었습니다. 누적 접종자는 1,751만 명으로 접종률은 인구 대비 34.1%, 접종 완료율은 13.5% 수준입니다. 3분기 접종이 본격화됐지만 백신 수급 상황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이번에는 3분기 접종 주력 제품 중 하나인 모더나 백신 생산 문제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백신 도입과 관련하여 최근 모더나 측이 생산 차질 문제로 공급 일정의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통보해 왔습니다. 현재 모더나 측과 구체적이고 확정적인 7, 8월분 도입 물량과 일자를 협의 중입니다.
이에 따라 당장 8월 첫째 주에 모더나 백신을 맞을 예정이었던 50대 후반의 경우 화이자 백신으로 맞게 됩니다. 정부는 모더나 백신은 8월에 공급될 것이라며 11월 집단 면역 달성에는 차질 없이 접종 계획을 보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모더나사에 따르면 7월 말 공급 예정 물량이 8월로 일정 조정되었습니다. 8월 공급은 당초 계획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9월까지 3,600만 명에 대해서 1차 접종을 완료하고 11월까지는 2차 접종을 완료하도록 정부는 백신 수급과 접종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 시작되는 40대 이하 1,700만 명에 대한 접종 일정은 이번 주 금요일에 발표합니다. TBS 이은성입니다.